그래서 어떤 선택을 할 건지 오늘 이 여호수아의 내용 속에 들어있는 세 가지만 우리가 정확하게 선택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하나님이냐, 돈이냐, 순종이냐, 불순종이냐, 충성이냐, 적당이냐. 먼저 하나님이냐 돈이냐. 하나님이냐 돈이냐, 분명히 우선순위의 선택이 분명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하나님과 돈을 동시에 선택해서 섬길 수 없다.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, 예수 믿는 사람이 됐다면, 성도가 됐다면 둘 중에 하나의 선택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해야 된다. 예수님 말씀하셨어요. 하나님이냐 돈이냐 이 선택 기준은요, 돈 버리고 하나님 선택하라는 게 아니에요. 돈과 하나님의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을 때 뭘 너희는 우선순위로 따라가냐, 이 선택을 요구하는 겁니다. 지금 오늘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 섬길 자를 택해라 하신 이 선택에 하나님의 돈이냐 분명한 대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왜? 저와 여러분의 복과 저주를 결정하는 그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두 번째는요, 순종이냐 불순종이냐예요. 정말 복된 인생 걸으시려면, 금요일에도 이 설교를 했습니다. 절대 순종의 자리로 나가야 준비해 놓고 기다리는 하나님을 만나요. 하나님 말씀을 자꾸 가까이 하고 버려야 될 거, 붙잡아야 될 거 자꾸 붙들고 묵상하고 가면 말씀의 지배를 받아요. 순종 안 하고 싶어도 순종할 수밖에 없도록 몰아가세요. 그 말씀이. 이 체험이 일어나야 우리 인생의 복된 선택이 된다 이 말이에요. 순종의 선택을 통해 준비해놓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 이 말이에요. 마지막 이거예요. 충성이냐 적당이냐. 즐겁게 누리며 사는 인생의 복을 충성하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요, 이 충성의 가치를 너무 낮게 여겨요. 여러분, 우리 인생에게 주시는 시간이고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시간이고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하는 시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충성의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. 여호수아는 이것을 알았습니다. 머뭇거리다가 인생 마감하지 말고 있는 것까지 뺏기는 고통스러운 삶 살지 말고 충성이나 적당히 할 때 목숨 건 충성이 있으면 된다. 저와 여러분, 이제는 저주의 선택, 고통의 선택 말고 복된 선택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